사과를 제가 칼질을 못하는 게 아니라 칼이 잘 안 드는 거예요. 칼질 잘합니다. 제 느낌인데요, 그냥. 효과가 높지 않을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뿅! 엄마 깜짝이야. 오, 여러분들이 궁금한 실험. 안녕하세요, 뷰실험실입니다. 비타민C 이 탄! 오늘의 주제는 비타민C 제품, 과연 항산화 작용도 할 수 있을까? 입니다. 저희가 저번 실험에 비타민C 제품으로 테스트를 해봤단 말이에요. 혹시 못 보신 분들은 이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그 실험을 통해서 저희가 비타민C 제품에 비타민C가 가득 들어있다는 걸 확인을 했어요. 그런데 이 성분은 확인을 했지만 과연 진짜 항산화 작용을 할까? 이게 너무 궁금해진 거예요. 그리고 크림과 앰플 제형 중에 어떤 제형이 더 효과를 크게 보여주는지 이것도 너무 궁금해서 사과와 바나나를 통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려고 합니다. 항산화 작용을 한다면 사과랑 바나나의 색깔이 변하지 않겠죠? 저도 아직 결과를 몰라서 너무 궁금한데요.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아이, 궁금하잖아요. 그럼 바로 가보자고요. 자, 이렇게 재료 준비는 모두 끝났고요. 사과와 바나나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물, 세럼, 크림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이걸 똑같은 크기로 잘라서 이걸 다 발라볼 거예요. 그 다음에 네 시간 정도 있다가 어느 정도 갈변을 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바로 실험을 해볼게요. 자, 사과를 제가 칼질을 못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칼이 잘 안 드는 거예요. 칼질 잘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 조각을 제가 이렇게 만들었고요. 그리고 나머지 바나나도 해볼게요. 비슷하게 최대한. 자, 바나나도 비슷한 크기 두께로 이렇게 잘랐습니다. 자, 이제 제품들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A, 물부터 가볼게요. 이렇게 골고루 묻을 수 있도록. 아직은 엄청 촉촉해요. 확실히 물이니까 뭔가 사과 같은 거는 쭉 들어가네. 자, 물은 이렇게 잘 발라줬고요. 두 번째, 다른 손가락으로 바를 거예요. 앰플. 오, 최대한 이것도 안 발라지는 면적이 없도록 충분히 발라줄게요. 오, 뭔가 사과 갈변이 확실히 빨라서 육안으로 잘 보일 것 같은 느낌? 또 껍질까지 꼼꼼하게 잘 발랐습니다. 남은 거 없이 꼼꼼하게 잘 발랐어요. 다음 손가락 크림! 크림도 이렇게 바나나에 안 묻은 데 없고 껍질까지 잘 칠해줄게요.
뭔가 제 느낌인데요. 그냥 크림이 좀 효과가 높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보습이나 이런 효과가 좀 더 있지 않을까. 이렇게 세 가지를 다 사과와 바나나에 발라봤습니다. 과연 어떤 변화를 보여줄지 한 네 시간 정도 그냥 이렇게 둘 거거든요. 네 시간 후에 바나나와 사과의 모습이 어떻게 변해 있을지 한번 같이 확인해 보자고요. 네 시간 후에 만나요. 자, 이렇게 오늘 실험도 종료가 되었고요. 비타민C 함량이 되어 있는 제품이 모두 항산화 반응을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비타민C 함량이 높을수록 더 높은 항산화 반응을 한다고 하니까요. 혹시 더 높은 항산화 효과를 원하시는 분들은 비타민C 함량을 꼭 체크하시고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혹시 피부 타입이 예민하신 분들은 적은 함량부터 조금씩 단계를 올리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실험 제가 대신 보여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뾰!